오늘 저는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34절의 말씀을 가지고 찬양의 힘이라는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생에 힘이 들고 마음이 우울하면 노래를 부릅니다. 그런데 마음이 우울하다고 해서 계속 우울한 노래만 들으면 기분은 더욱 가라앉습니다. 그럴 때에는 밝고 빠른 노래를 들어 기분 전환을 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요즘 세상에 노래 잘하고 끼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가장 노래를 잘하고 끼 있는 사람을 뽑기도 합니다. 한동안 TV에서 트롯 열풍이 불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트롯을 좋아합니다. 우리 선조들은 노래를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 슬플 때에도 노래하고 기쁠 때에도 노래를 불렀습니다. 노래는 사람에게 힘을 북돋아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음악을 잘하는 사람이 넘쳐납니다. 클래식 음악에서 대중음악까지 음악 장르를 불문하고 세계적인 수준에 이르렀고 전 세계에 한류 열풍이 크게 불고 있습니다. 그만큼 음악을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음악을 하는 사람이 많으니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코로나19로 음악하는 사람이 경제생활하기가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음악학원도 문 닫는 곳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음악이 우리 삶에 끼치는 영향은 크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드린 찬양의 의미는 무엇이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 성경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찬양할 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합니다. 사도행전 16장은 바울과 실라가 2차 전도여행을 떠난 기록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2차 전도여행 당시 아시아에 복음을 전하길 원했습니다. 아시아라 하면 지금의 아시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터키 지방에 해당하는 소아시아를 말합니다. 바울은 무시아를 앞에 두고 소아시아의 북쪽에 있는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생각한 대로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애를 써도 안 될 때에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원점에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입니다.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손짓합니다. 바울은 그 환상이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부르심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마게도냐로 가기로 힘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마게도냐는 유럽에 있는 그리스 지역을 말합니다. 바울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네압볼리로 가서 거기서 빌립보에 들어갑니다. 빌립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읍으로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곳은 로마의 퇴역한 장군들이 가는 곳이었습니다. 바울의 전도여행의 방법은 먼저 복음을 전하러 간 지역에 회당을 찾아갔습니다. 회당에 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이민을 가게 되면 불신자라도 한인교회를 꼭 찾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인교회 목사님이 취업에서부터 거주할 집까지 이민에 필요한 모든 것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회당을 찾아다녔지만 빌립보에서 회당을 찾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곳이 있을까요? 강가에 나갔다가 그곳에 모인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두아디라 시에서 온 루디아라는 자색 옷감 장사를 만나는데 그녀는 하나님을 섬기는 여자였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시니 그가 바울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당시에 자색 옷감 장사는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었습니다. 로마의 장군들은 자색 옷감으로 된 망토를 걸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귀족들도 그 자색 옷감을 걸치고 다녔습니다. 이 홍포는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을 하는 주의 종에게는 루디아와 같은 돕는 자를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긴 바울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데 전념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루디아를 붙여주신 것입니다. 루디아가 은혜 받고 그와 그의 집이 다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루디아가 강권하여 바울 일행을 그 집에 머물게 하였습니다. 그러니 루디아의 집이 교회가 되고 선교 거점이 된 것입니다. 기도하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러 갈 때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이 점치는 여종으로 인해서 그 주인이 큰 이익을 얻었습니다. 점을 쳐주면 그 복채를 받아 챙겼습니다. 그런데 그 요정이 바울과 실라가 가는 곳마다 따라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합니다. 좋은 소리도 하루 이틀이지 여러 날 소리치니 바울이 심히 괴로워 그 귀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옵니다. 귀신이 떠나자 요종의 주인이 자기의 수익이 없어진 줄 알고 장터 관리들에게 바울과 실라를 끌고 가서 이 사람들은 유대인으로 우리 성을 요란하게 하고 로마 사람이 받지 못할 풍속을 전한다고 말합니다.
무리가 일제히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고 매로 치라 하니 바울과 실라가 맞고 옥에 갇힙니다. 바울과 실라는 발에 차고를 차고 움직일 수조차 없는 지하 깊은 차가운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문이 다 열리고 모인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큰 지진이 우연히 났을 것이라 하지만 큰 지진이 나고 옥문이 다 열리고 쇠사슬로 매인 차고와 수갑이 벗어지는 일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 지진이 났다고 해서 묶여있던 차고와 수갑이 벗어질 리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만큼 찬양의 힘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것도 고난 중에 찬양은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성도는 고난이 올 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역대하 20장 21절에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게 하였더니. 남유다의 선한 왕인 여호사밧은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함께 남유다를 치고자 하자 여호사밧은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함으로 전쟁에 나갑니다. 나갈 때 군대 앞에 찬양대를 세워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적들이 서로 싸우게 합니다. 암몬과 모압이 세일산 주민들을 쳐 진멸하고 세일 주민을 죽인 후에 그들이 서로 쳐 죽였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망대에서 가보니 온통 적들의 시체뿐입니다. 적들이 남기고 간 재물과 의복과 보화들이 많아서 사흘 동안 거두었다고 할 정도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한 시점은 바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기 시작한 그 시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전쟁하지 않고 승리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여호수아의 군대가 여리고성을 돌 때 매일 한 번씩 엿새 동안 돌고 일곱째 날에는 여리고성을 7번 돌았습니다. 그때 제사장 일곱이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의 앞에 나갔습니다.
양각나팔을 크게 불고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칠 때 여리고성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양각나팔은 숫양이나 염소의 뿔로 만든 쇼파르를 말합니다. 쇼파르를 크게 부는 것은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쇼파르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권능의 임재가 그곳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바울과 실라가 갇혀 있었던 곳이 큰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악한 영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간수들이 자다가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다 도망한 것으로 생각하여 칼을 빼어 자결하라 한 것입니다. 당시에 죄수가 탈옥을 하게 되면 그것을 지키는 자의 목숨으로 대신해야 했습니다. 만약에 죄수가 도망치게 되면 간수가 목숨으로 그것을 채워야 합니다. 그러니 죄수가 탈옥한 것을 보고 자결하려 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목숨을 쉽게 끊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권력을 손에 잡고 있을 때는 그 권력이 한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남용하다가 그 책임이나 비리가 드러나면 자신의 목숨을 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스스로 목숨 끊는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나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살하는 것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과 실라는 크게 소리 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일로 인해 간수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면 그들 스스로 실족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 뒤에는 항상 악한 영들의 역사가 따르는 것입니다. 만약 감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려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서 나가고 간수들은 자결하였다면 빌립보와 마게도냐 지역에서 어찌 그리스도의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되겠습니까? 복음의 증거는 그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도 중요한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23절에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울에게 여호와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들어와 사울을 번뇌하게 하였습니다. 그때 사울이 수금 잘 타는 사람을 데려오라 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8절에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잘 탈 줄 알고 용기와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니 사울이 전령을 보내 소년 다윗을 데려오게 됩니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무기 든 자를 삼았습니다. 항상 고대 시대 때는 장군의 옆에나 왕의 옆에는 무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수금을 탈 때 사울에게 악령이 떠나고 상쾌하여 낫게 됩니다. 역대하 29장 26절에 보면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며, 이곳에서 다윗의 악기는 예배용 악기로 비파와 제금과 수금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입술로 부르는 것은 찬송이고 입술과 악기로 함께 부르는 것은 찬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어떤 찬송을 불렀는지는 기록에 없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마도 시편의 찬송시를 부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면 악령이 물러가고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대부분 성령 세례가 임할 때 먼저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큰 소리로 기도할 때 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 임합니다. 그러니 믿는 성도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즐겨해야 합니다. 보통 교회에서는 찬양과 기도와 말씀 시간은 정해놓지는 않았지만 찬양 1시간, 기도 1시간, 말씀 1시간 또는 2시간의 비율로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현대 교회에 와서는 찬양 10분, 기도 10분, 말씀 20분에서 30분 이내로 예배를 1시간 안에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시간이 초과되면 벌써 장로님들로부터 사인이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1시간 예배를 가지고는 우리의 영성을 지키기란 어려운 시대가 왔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갇혔던 감옥은 햇볕이 전혀 들지 않고 벌레들이 우글거리는 지하 감옥이었습니다. 우리가 평상시 찬양 10분 하는 것 가지고는 지하 감옥에 갇히는 핍박이 왔을 때 큰 소리로 찬양하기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흘러나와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집에 찬양을 틀어놓고 그것을 듣고 따라 부르는 것입니다. 아니면 자신이 찬양한 것을 녹음하여 듣고 따라 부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지나가면서 찬양을 흥얼거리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활이 훈련이 되면 악한 영이 온다고 해도 무찌를 수 있고 어떤 질병도 이길 수 있는 복음의 항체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악한 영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찬양할 때 주의 복음이 강력하게 증거됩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하고 우리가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들이 등불을 달라 하며 뛰어들어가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 무서워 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나갑니다. 간수들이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묻습니다. 여기에서 선생들이여는 헬라어 키리오이로 임금이나 신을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간수들이 밤새 하나님을 찬양한 찬양소리와 기도소리, 바로 이 바울과 실라가 했던 찬양과 기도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큰 지진이 나고 차고마저 풀려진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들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지 물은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믿으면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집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이제야 깨달아집니다. 제가 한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키울 때 어린 자녀들은 부모의 신앙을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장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가정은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2절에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이러한 강력한 복음 증거의 역사의 시작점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한 그 시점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과 전쟁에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 그 시점이 바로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할 그 시점이었던 것처럼 바로 이 놀라운 복음의 증거가 시작된 시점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들은 이 간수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를 들은 시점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 찬양 소리가 간수들의 마음문을 열게 한 것이었습니다. 대부분 교회에서는 예배에 들어가기 전 찬양을 합니다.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찬양을 하게 되면 사람의 마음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열린 문 안으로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의 역사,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밤에 간수들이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서 음식을 차려주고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이것이 빌립보 교회가 생기는 첫 걸음이 되었습니다. 빌립보에는 앞서 말했듯이 회당이 없었습니다. 고린도 지역에는 회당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와 같이 회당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빌립보에서의 첫 성도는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이었고 다음은 오늘 본문의 간수와 그의 가정이었습니다. 바울은 이후 3차 전도 여행 당시에 이곳에 다시 방문해 교회를 돌봤습니다. 후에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복음 사역에서 가장 큰 도움을 주고 힘이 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고난이 왔을 때 낙심하지 말고 고난과 핍박이 왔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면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주의 복음이 강력하게 전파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까지 규제받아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교회에서 큰 소리로 찬양하면 안 되고 대면 예배하면 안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많은 규제를 당하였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138년의 기독교 역사에서 찾아보기 힘든 경우입니다. 오늘 전국의 승려 5,000명이 조계사에 모여 이 정부들어 차별을 받았다고 강력히 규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5,000명이나 되는 승려가 모였으니 얼마나 어마어마했겠습니까? 많은 종교인들이 종교의 자유를 침해받았고 차별을 받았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프로테스탄트 정신을 이어받은 그리스도인은 더욱 잘못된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고치려 하고 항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인보다 못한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찬양하지 말라 하면 더 크게 찬양하고 모이지 말라 하면 더 많이 모여 예배드려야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잠잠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도 소리 높여 찬양하고 기도할 때 환경의 문이 열리고 고치지 못할 질병도 떠나가고 온 집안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할 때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사상이 이 땅에서 발붙일 곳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찬양할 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악한 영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주의 복음이 강력하게 전파되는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예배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2년 동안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지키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로 인하여 2년 동안 하나님 앞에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앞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핍박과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을 생각하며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19로 많은 교회들이 어렵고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고 많은 자영업자들 또 그리고 많은 사장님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상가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경제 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호령할 수 있는 나라로, 주의 복음을 전 세계에 전파할 수 있는 나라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